자, 삼십오 번 보겠습니다. 흐름과 관계없는 거. 자, 이거는 우리가 중심 소재 그걸 찾고 무엇에 말하는지 뭐 이거를 좋다고 보는지 나쁘다고 보는지 그렇게 판단한 다음에 똑같이 연결되는 걸로 봐줘야 됩니다. 볼게요. The fast-paced evolution, 빠르게 속도내는 진화는 어디에서? Information and Com- Communication Technology, 그래서 줄여서 아이씨티에스라고 하는데 정보와 의사소통 기술에서의 빠르게 속도를 내는 진화는요. has transformed 해서 현재 완료 썼죠. 그래서 과거부터 변화를 시켰습니다. 어떻게? 빠르게요. Radically. 무엇을? Dynamics, 역동성을 변화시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요, and the business models of the tourism and hospitality industry라고 해서 관광과 호텔 서비스 산업에서의 그 사업 모델을 어떻게 했다? 변형시켰습니다. 자, 긍정적인 얘기를 하는 것 같죠, 그죠? 그래서 뭐 아이씨티에스에 대해서 얘기를 했다. 음. 자, this 이것은요, leads to 어떤 것을 초래했습니다, 이끌었습니다 라고 되고요. this는 앞에 걸 봤기 때문에 일 번은 괜찮습니다. 무엇을 초래했냐? New levels or forms of competitiveness among service providers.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사람들 간에 경쟁력에 있어서 새로운 정도나 새로운 형태를 초래했고요. And transform, 그리고 변형을 또 시켰습니다. 첫 번째 동사, 두 번째 동사. 무엇을? The customer experience through new services. 새로운 서비스를 통해서 고객의 경험을 변화시켰습니다. 라고 해서 어, 앞에 거 있던 아이씨티에스라든지 새로운 것을 좋다라고 긍정적인 걸로 얘기를 했죠. 이 번 넘어갈게요. Creating unique experiences and providing convenient services to customers. 이까지가 주어고 leads가 동사. 자, 동명사가 두 개가 나오더라도 동명사 주어 같은 경우는 단수 취급하기 때문에 여기 s가 붙은 거 꼭 확인합니다. 자, 여기서 보면은 어, unique, 아주 독특한 그런 경험들을 만들고요. 그 다음에 고객에게 고객에게 편리한 그런 서비스를 제공하는 것은요. 또 초래하고 이끕니다. 만족을요. 그리고요. Eventually, 결국에는 customer loyalty, 고객 충성을 어떻게 한다? 이끕니다. 라고 해서 또 긍정적인 효과에 대해서 얘기하고 있어요. To the service provider or brand, i e hotels. i e 같은 경우는 즉이란 뜻이고요. 이게 라틴어에서 나왔다고 보시면 돼요. 어, 즉 호텔과 같은 뭐 브랜드라든지 아니면 서비스를 제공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이제 고객 어, 충성 그런 것들을 또는 만족을 이끈다라고 해서 긍정적인 얘기. In particular, 특별히요, the most recent technological boost라고 해서 가장 최신의 기술적인 그런 진보는요, received 받았습니다 하려고 하다가도 뒤에 어떻게 is 또 있죠. 그럼 얘가 뭐다? 어, 본동사이고 그럼 received는 동사가 안 되고 뭐다? 형용사가 되는 겁니다.
자, 뭔가에 의해서 받아진, 뭐에 의해서 the tourism section, sector이라고 해서 관광산업, 관광 분야에 의해서 어, 받게 된, 음, 받게 된 그런 기술적인, 어, 이탈릭 돼 있죠. 중요하다는 뜻이야. 그래서 기술적인 그런 진보라든지 발전은요, is represented. 자, 이거 수동태죠. 그래서 대표되어집니다. 어, 나타나집니다. 뭐에 의해서? Mobile applications. 어, 왜 모바일 어플의 얘기가 나왔을까? 어, 기술과 관련될까 하다가도 한번 볼게요. 자, increasing competitiveness, 경쟁성이라는 거를 증가시키는 것은 누구 사이에서? 서비스 제공자 사이에서 경쟁력이라는 거를 증대시키는 거는 does not necessarily mean, 꼭 의미하는 것은 아닙니다. 무엇을? promote, promoting quality of customer service, 고객 만족의 어, 품질, 질을 promoting, 촉진시키고 향상시키는 것만은 것을 의미하는 것만은 아닙니다. 라고 했어. 경쟁력을 올리는 게 고객 만족을 하는 것이 아니다 라고 해서 좀 애매모호한 그런 얘기를 했죠. 그리고 긍정적인 얘기가 아닙니다. 자, 오 번 indeed, 참으로, 진짜로. in fact, 사실은요. 어, empowering이라고 하면 파워는 우리가 힘이잖아. 근데 M은 뭔가를 주는 거예요. 그래서 힘을 주다. 그러면은 권한을 부여하다 이렇게 해석할 수가 있고요. 권한을 부여, 여기는 동명사니까 하는 것 이렇게 해석하면 돼요. 권한을 부여하는 것은요. tourist, 관광객들에게 뭐로? with mobile access, 어, 모바일 그런 접근으로 라고 해서 여기에서는 모바일 어플리케, 어플리케이션을 통해서 나타내어진다라고 했죠. 어, 기술의 그런 발전이, 그러니까 이거 연결이 되는 거고 답은 사 번이 확실하죠. 사 번은 부정적 얘기를 했어. 경쟁력이 올라가더라도 고객 만족을 어, 그런 질을 향상시키는 건 아니다. 그런 얘기를 했고 삼 번에서는 기술적인 그런 어, 진보는 특히나 그 모바일 어플에서 그렇게 됐다라고 나왔고 오 번 같은 경우는 이렇게 고객들이 모바일 어플에 접근을 하는 것에 권한을 부여하는 것은 이렇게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것은 여기에서 동사가 generate니까 뭔가를 발생시키고 만들어요. Strong interest, 강한 그런 흥미와 그리고 considerable profit, 상당한 그런 이익을 이끕니다. 라고 해서 마찬가지로 긍정적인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럼 모바일 접근은 어디에서 했을까? To services such as hotel reservations, airline ticketing, and recommendations for local attractions라고 해서 서비스에 대한 접근인데 예를 들어서 호텔 예약이라든지 다 이거 어플로 하죠. 그다음에 뭐 항공권 티켓팅이라든지 뭐 발권 수속을 말하죠. 이것도 다 온라인으로 하죠. 그리고 뭐 지역의 유명한 그런 명소들의 추천 같은 거. 선생님, 사람들이 뭐 어때? 댓글 쓰죠. 뭐 후기 쓰죠. 뭐 그런 것들 전부 다 인터넷으로 하잖아. 그래서 그런 것들이 어 되게 재밌는 강한 그런 흥미를 유발시키고 그 다음에 상당한 그런 이익을, 관광산업에서 이익을 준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끝내는 중심 소재 어, 기술 발전, 특히나 관광이라든지 그런 호텔 서비스 쪽에서는 굉장히 어, 좋은 그런 효과를 본다. 플러스에 대한 내용을 봐야 되고 마이너스 사 번 찍습니다.